미사님, 주말을 맞이하여 미사님 블로그를 정독했어요. 라는 말을 시작으로 장문의 톡이 왔다. 나에게 톡을 보낸 사람은 인스타에서 나를 팔로우해서 알게 된 지금은 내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 미라클 모닝 국가대표 회원인 S님이었다. 장문의 카톡 내용은 간절하게 변하고 싶고 노력하고 있는데 자꾸만 파도를 타는 자신이 너무 괴로웠던 차에 나의 블로그 글을 읽으며 위로가 되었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눈물이 나서 펑펑 울었다고 했다. 20대 초반의 S님은 1, 2년 전에 비하면 현재 많이 나아졌고 마음노트 감사일기를 쓰고 내면 아이 안아주기, 명상, 자기계발서를 읽으며 더 나아지려고 부단히 노력했다고 한다. 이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최근 들어 다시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에 몹시 괴로워하다 나에게 카톡을 보냈던 것이다. 이제 고작 20대 초반인 S님은 이미 자신을 지옥에 몰아넣는 게 외부 환경이 아니라 자신인 걸 알고 거기에서 빠져나오려고 노력해왔고 인연법을 믿으며 나와의 인연에 대해 감사를 표현했다. 나의 20대 초반을 떠올려봤다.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임용고사 합격을 목표로 앞만 보고 달렸다. 내가 불행한 건 모두 돈 때문이야 라고 돈을 원망하며 교사만 되면 나도 우리 가족들도 모두 행복해질 거라 기대했다. 하지만 교사가 되고 행복해질 거라는 기대는 나의 착각이라는 걸 깨닫기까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지금 몹시 괴롭고 힘들어 나에게 연락한 S님은 나의 20대와 비교했을 때 너무도 훌륭했다. 최근 들어 다시 쓰러지게 된 구체적인 사건이나 생각이 있는지 물었고 명확한 이유 없이 힘들고 괴로운 게 더 큰 문제였다. 아침에 눈을 뜨면 뭔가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 조바심으로 숨이 답답할 지경까지 이뤘다고 했다.
S님의 카톡을 읽으니 내 가슴까지 턱 막힐 만큼 중압감이 느껴졌다. 20대 초반이라면 아무래도 취업에 관한 문제가 가장 크고 가족 문제, 연애 문제 등이 있을 것 같았다. 지금 현실에서 무엇을 가장 성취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었다. 어떤 대답이 나올지 궁금했고 S님의 대답은 나를 깜짝 놀라게 했다. 저를 믿을 수 있는 힘을 기르고 싶습니다. 진실된 웃음을 짓고 자신의 웃음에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다. 불확실 속의 두려움에 처음으로 어른분께 메시지를 보냈는데 답장을 해줘서 감사하다고 말했다. 어른이라는 단어를 한참 쳐다봤다. 나는 어느새 마흔이 훌쩍 넘어 20대에게 어른 대접을 받는 나이가 되어 있었다. 나이를 먹었으니 어른이 되는 건 당연한 건데 나는 어른다운 어른인가? 라는 질문이 올라왔다. 부끄럽지만 나는 어른다운 어른이다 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없었다. 미사님처럼 따뜻하고 단단한 어른이 되고 싶었어요. S님은 나를 따뜻하고 단단한 어른이라 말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가진 사람이 되고 싶었던 나는 이상적인 모습에 한 발 가까워지는 것 같았다. 저 나름대로 제 자신을 밀고 끌고 당겨가며 어떻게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겠습니다. 밀고 끌고 당겨가며 어떻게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던 나의 20대가 떠올랐다. 나아갔다기보다 지친 몸을 질질 끌고 갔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다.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하고 집에 오면 녹초가 되어 옷도 못 갈아입고 씻지도 못하고 자는 날도 많았다. 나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하고 무리한 요구를 하는 사람들에게 싫은 소리 한마디 못하고 밝은 미소로 괜찮아 괜찮아 하던 나. 지쳐 힘들어 쓰러질 것 같아 나도 모르게 터져나온 힘들다 말하는 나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사치라며 다그치고 채찍질 하던 나. 사람들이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몰라주냐며 원망했지만 나조차 내 마음을 몰랐던 나. 나의 20대는 더 노력해야 해, 더 강해져야 해, 더 완벽해져야 해 라며 나를 다그치고 나에게 많은 상처를 줬던 시간이었다.
서른이 되어 처음으로 나의 상처를 돌보기 시작하며 다양한 워크샵에 참여했다. 한 워크샵에서 참여했던 나에게 누군가 물었다. 많이 힘드신가 봐요. 나는 내가 힘든지도 모르고 있었다. 힘든 걸 참고 티 안 내는 게 익숙했기에 그게 힘든 상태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다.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나니 그제서야 힘들다는 게 인식되었다. 네, 힘들어요 라고 대답했다. 힘들다는 말을 사람들 앞에서 뱉어낸 건 처음이었다. 그리고 그동안 삼켜왔던 힘들다는 말을 다 할 작정이라도 한 건지 힘들어요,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하며 힘들다는 말을 수없이 되풀이했다. 그리고 이어 안 참을 거야, 안 참을 거야, 참지 않을 거야 하며 울부짖었다. 그렇게 한참을 쏟아내니 응어리 졌던 가슴이 흐물흐물 풀어진 것만 같았다. 그 후로 나는 차차 참지 않고 하고 싶은 말들을 점점 할 수 있었다. 자신을 더 사랑하고 싶다던 S님에게 나의 20대를 되풀이하게 하고 싶지 않았다. 자신을 다그치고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기를 바랐다. S님, 자신을 더 사랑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누군가가 S님한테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더 사랑하고 싶어 라고 말해요. 그리고 S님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잠시 쉬고 있는데 S님을 사랑한다는 사람이 지금은 쉬면 안 돼. 앞으로 더 나가야 해. 그러면서 S님을 막 밀고 끌고 당기고 있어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속상하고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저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S님이 지금 자신이 힘든 거, 지금까지 힘들게 살아온 거 알아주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가라고 채찍질하고 있어요. 많이 알아줘요. 그동안 고생했다고, 애썼다고, 잘 살아왔다고. 그래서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많이 말해줘요. 마음 편히 쉬어도 괜찮다고 해줘요. 충분히 쉬고 힘나면 그때 또 한 발 한 발 함께 가겠다고 말해줘요.
왜 이렇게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는지 모르겠어요. 꼭 그럴게요. 오늘부터 바로 그렇게 할게요. 많이 울어요. 눈물의 이유를 찾지 말고 눈물이 나면 그냥 흘려요. 한바탕 울고 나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펑펑 울고 있는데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말이 잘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마음으로 느껴져요. 비록 20대의 나에게는 해주지 못한 말이었지만 20대 S님에게 이 말을 해주면서 20대의 나의 상처도 함께 치유되는 것 같았다. 나의 아팠던 과거를 통해 누군가의 현재를 돌봐주고 보담아줄 수 있다는 것에 깊은 감사의 마음이 느껴졌고 내가 조금은 어른다운 어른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다. 아직도 어설픈 어른이지만 앞으로는 적어도 나이값은 하는 어른이 되고 싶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나이가 이만큼 들었으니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것이 아니다. 진정한 어른이라는 것은 나이와 사회적 지위, 교육 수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도덕성과 인격, 품위와 연륜 등 내면의 성숙을 포함한다. 이시영의 어른답게 삽시다 일부 내용입니다. 네, 낭독은 여기까지고요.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작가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한 밤 되시고 내일 환한 아침 맞이하세요. 잘 자요.